지역화폐는 어떻게 하실 겁니까? 예.
지역화폐는 어, 취지는 알겠는데요.
예. 예.
지역화폐로서의 기능을 충분히 살릴 수 있는 부분이 있다면 고민해 보겠지만
예. 폐지하실 겁니까? 유지하실 겁니까?
지역화폐 같은 경우에는 저는 오히려 직접 지원을 하는 선택하겠습니다.
예. 직접 지원이라는 게 어떤 겁니까?
전통시장 분들을 만나봤습니다.
네.
지역화폐 없앨 거냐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요. 예.
네.
많이 묻죠. 그래서 뭐라고 답, 예.
그래서 자긍심 있게 살 수 있게 하는데 보탬이 됐기 때문에 지원금이 끊어질 것 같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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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계속 하실 거구만요.
코나아이 지역화폐를 계속하라고 하신다면 전 못한다.
예. 계획을 하시지만 지역화폐는 계속 하시겠다.
네.
예.
부작용이 꽤 많기 때문에 그거는 좀 검토해보고 싶습니다.
예. 할 거냐 말 거냐에 대해서 결정을 못 하셨습니까?
네. 왜냐하면
예.
안녕하세요. 고양시의 달달한 꿀 정보만 모아 모아서 전해드리는 고양꿀단지입니다. 최근에 있었던 경기지사 경선토론회로 시작해 보는데요. 오늘 주제가 바로 경기지역화폐인 고양페이에 관한 이야기이기 때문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미 잘 아시다시피 경기도 내 서른한 개 시군에는 지역화폐를 활성화시키기 위해 각 지역별로 경기지역화폐를 운용하고 있습니다. 수원에는 수원페이, 의정부에는 의정부 사랑카드, 이런 식으로 각기 다른 고유의 명칭이 있죠. 고양페이는 이천십구 년 사월 이십이일 처음 발행된 이후로 어느덧 삼 주년이 지났습니다. 이천이십 년 사월 현재까지 누적 발행액이 약 사천억 원이고 가입자 수가 무려 오십이만 명이나 된다고 합니다. 고양시에서 활동하는 사람 두 명 중에 한 명꼴로 이용하고 있다는 얘기인데 그만큼 혜택이 좋다는 거겠죠. 일각에서는 문제를 지적하기도 합니다. 대선과 맞물려서 정치적 논란이 되기도 했었죠. 그래서 지역화폐에 대해 부정적인 입장을 견지해왔던 차기 정부에서 지역화폐 예산을 대폭 축소할 거란 예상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장에서 시민들과 소상공인들이 느끼는 체감 효과와는 온도차가 큰 것이 사실이죠. 지역화폐의 경제적 효과에 대해서는 전문가들조차 의견이 나뉘는 터라 조심스럽긴 합니다. 실제로 지역화폐로 인해 매출이 증가했다는 소상공인들이 많고 학원비나 병원비, 교통비 결제도 가능해서 가게에 큰 도움이 된다는 시민들의 의견을 보면 지역 경제에 미치는 긍정적 효과를 무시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이유가 어떻든 지금 시행되고 있는데 받을 수 있는 혜택을 포기하는 건 사용자인 우리 입장에선 무조건 손해겠죠. 장기적으로 봤을 때도 지역경제 활성화는 잠재적인 미래에 나의 이익이 될 가능성이 매우 크기 때문에 고양페이를 사용할 명분은 그것만으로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물론 그 이익이 특정 집단에 흘러가지 않도록 운영에 있어서 철저한 관리 감독과 제도적 장치가 뒷받침돼야겠지만요.
지역화폐는 지역마다 혜택과 사용 한도, 사용처, 사용 방식이 조금씩 다릅니다. 그래서 인센티브가 지자체의 예산에 따라 매달 바뀌는데 바뀐 인센티브를 가장 확실하게 알 수 있는 방법은 경기지역화폐 홈페이지나 모바일 앱의 공지사항에 보면 매월 초 시군별로 인센티브가 올라오니 확인하시면 됩니다. 사월 기준 고양페이의 인센티브와 혜택을 보면요. 총 삼십만 원 충전 시 삼만 원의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물론 한도가 있긴 하지만 월 십 퍼센트의 인센티브는 엄청난 거죠. 한국은행 기준금리가 지금 일 점 오 퍼센트로 월 점 일이오 퍼센트인 걸 감안하면 퍼준다는 말이 나올 만도 합니다. 주식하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월 십 퍼센트 수익 내기가 쉽지 않죠? 소득공제 삼십 퍼센트 혜택도 받을 수 있습니다. 개인마다 소득 수준, 소비 패턴이 다르기 때문에 차이가 있긴 하지만 십오 퍼센트 소득공제되는 신용카드보다 연말정산에서 유리할 수 있겠죠. 당연히 카드 연회비도 없고 현재는 카드 발급 시는 물론 재발급 시 수수료도 없다고 합니다. 처음 고양페이가 나왔을 때는 교통카드 기능이 없어서 불편했는데 지금은 추가되어서 고양시뿐만이 아니라 전국 어디서나 교통카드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가맹점주에게는 신용카드보다 낮은 체크카드 수수료 혜택이 적용된다고 합니다. 사용처가 많아져야 고양페이 이용자들도 어디서나 쉽게 사용할 수 있겠죠. 신청 자격은 거주지역에 상관없이 만 십사 세 이상이면 누구나 받을 수 있습니다. 어, 신청 방법은 경기지역화폐 스마트폰 앱을 다운받으시고 주요 활동지역으로 고양시를 선택하신 후 발급 신청하시면 됩니다. 우리 동네 가맹점 찾기로 사용처를 미리 파악하신다면 보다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결론! 주활동지역이 고양시라면 무조건 사용하는 게 이득입니다. 아직까지 모르고 계셨거나 혹은 좋더라도 들어는 봤지만 회원가입이나 발급 절차가 귀찮아서 사용하지 않은 분들 많으실 텐데요. 인센티브 꼭 챙기셔서 물가 상승으로 힘든 시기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나의 소비로 지역 상권도 살리고 공존과 상생의 가치가 실현되기를 바라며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양꿀단지였습니다.